여기서 중요한 건 집에 있는 소금을 쓰시면 안 돼요. 그리고 수돗물을 바로 녹여서 쓰시면 안 돼요. 귀가 아프거나 심지어는 중이염 같은 것들이 발생될 수도 있어요. 어떤 분들은 겨울 내내 딱지가 생기고 그걸 뜯어내면 또 코피가 나고 아프고 또 딱지가 지고 코가 막히고 이걸 반복하는 분들이 많이 있으세요. 생각보다 코 증상 개선에 효과적인 좋은 치료 방법이에요. 다만 그 방법을 제대로 알지 못하시면 치료 효과는 잘 못 누리시고 오히려 합병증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귀코목은 닥터찬찬 김호찬 원장입니다. 여러분, 코세척이란 말을 혹시 들어보셨나요? 비염이나 축농증을 자주 앓으시는 분들은요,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것 같은데요. 만성, 급성, 축농증에서부터 비염까지 다양한 질환에 비교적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좋은 치료 방법입니다. 그런데 진료를 보다 보면요, 코세척 방법을 잘 모르셔서 불편함을 겪고 계시거나 그 효과를 제대로 누리지 못하시는 분들이 꽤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코세척의 모든 것 시원하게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생리식염수로 코 속 점막을 씻어낸다. 아마 이렇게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맞아요. 피디님, 식염수로 코 점막을 씻어내면 왜 좋은 걸까요?
씻어내면 뭐 깨끗해지는 거 아닌가요?
맞습니다. 코세척은 코 점막에 붙어있는 이물질을 씻어내 주거든요. 특히 알레르기 비염 환자 같은 경우에는요, 알레르기를 일으키는 원인 물질이 코 점막에 붙어 있으면 알레르기 반응이 많이 일어나겠죠. 그런 알레르기 원인 물질들을 코세척으로 씻어내고 이미 분비되어 있는 콧물이나 그런 것들을 깨끗하게 씻어내줘서 코를 시원하게 뚫어지게 해주겠죠. 우리 코 점막은 그냥 내시경으로 들여다보면요, 매끈하게 보이거든요. 그런데 이것을 현미경으로 자세하게 관찰하면 코 점막 세포 위쪽에 섬모라는 털이 달려져 있어요. 그 털들이 줄을 쫙 서 있고요, 순차적으로 움직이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서 점막 위쪽에 붙어있는 먼지나 이물질들을 한 방향으로 옮겨주게 되거든요. 코 앞쪽에서부터 저 뒤쪽으로 5분 정도면 다 옮겨지게 되어 있어요. 코 세척을 하게 되면요, 점막이 촉촉하게 되고 그 섬모의 움직임이 빨라지게 되면서 지저분한 것들을 빨리 배출해서 점막을 깨끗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을 주게 됩니다. 이런 이유 때문에 코세척은 알레르기 비염뿐만 아니라 여러 종류의 비염, 급만성 축농증에서도 두루두루 안전하게 사용될 수 있는 좋은 치료 방법이 됩니다. 이제 집에서 코세척하는 방법을 자세하게 알려드릴 텐데요. 진짜 쉬우니까 한번 집에서 따라해 보세요. 먼저 준비물입니다. 약국에 가셔서요, 코세척 하려고 하는데요 하면 플라스틱 통 같은 거를 줄 거예요. 여러 종류가 있는데 대부분은 비슷한 형태를 띠고 있어요. 보통 용량은 250ml 정도입니다. 생리식염수를 액체 형태로 사서 쓰셔도 되고요. 이런 식염수 농도를 맞춰주는 분말을 사서 믹스해서 쓰셔도 됩니다. 보통 코세척 용기 한 개에 분말을 하나 넣고 정수기 물이나 생수를 이용해서 녹이셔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집에 있는 소금을 쓰시면 안 돼요. 붉은 소금이나 죽염 이런 것들은요, 드시는 데는 문제는 없겠지만 코에 적용하기에는 불순물이 많기 때문에 코에 자극을 줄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수돗물을 바로 녹여서 쓰시면 안 돼요. 거기에는 여러 가지 화학 성분들이 많이 들어있고 그게 코세척에 이용되었을 때 문제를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수돗물을 끓였다가 식힌 후에 사용하시거나 생수나 정수기 물을 쓰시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0.9%의 생리식염수가 됩니다. 이게 우리 체액과 같은 소금 농도가 되는 거거든요. 코막힘이 심한 경우에는 좀 더 진한 농도가 효과가 더 있다는 보고도 되어 있습니다. 코막힘이 심할 경우에는 농도를 조금 높여보는 것도 좋겠습니다. 온도는 미지근하게 한 30도 정도로 맞춰주시면 좋겠어요. 너무 차가우면요, 우리 아이스크림 먹을 때처럼 막 두통 생기는 그런 코 불편함이 증가될 수 있고요. 뜨거우면 화상을 입으실 수 있으니까 주의하셔야 되겠습니다. 이렇게 만든 생리식염수는 가급적 사용 직전에 만드셔서 사용하시고요. 시간이 지나면 세균이 번식할 수 있으니까요, 주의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이제 세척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먼저 세면대 위에서 고개를 45도 정도 앞으로 숙입니다. 세척할 쪽 콧구멍이 위로 가도록 고개를 옆으로 돌려주시면 되겠어요. 그런 다음에 입으로 아 혹은 엉 이런 비음을 내시면서 생리식염수를 천천히 코에 넣어주시면 되겠어요. 세척을 하실 때 소리를 내지 않으시면 목으로 넘어가서 컥컥 되게 되거나 불편함이 증가될 수 있거든요. 한쪽 콧구멍당 125ml 정도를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런 방법으로 이렇게 부드럽게 쥐어주시면 반대쪽 콧구멍으로 자연스럽게 물이 나오게 됩니다. 노즐을 코에 갖다 대실 때는요, 얼굴의 중간 중심선이 있죠. 그 중심선에 좀 평행한 방향으로 넣는다고 생각하고 물을 넣어주시면 좋겠어요. 중간을 향해서 압력을 가하게 되면요, 비중격, 코 중간막, 점막이 물 압력에 의해서 자극되어서 불편함이 증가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물을 빼주셔야 돼요. 먼저 고개를 완전 숙이시고 코를 푸시게 되고요. 특히 이제 이마를 조금 더 많이 숙이시면 좋습니다. 많이 숙이시고 좌우로 이렇게 해주시면 양측 뺨 속에 들어있던 물이 뒤쪽을 통해서 이렇게 잘 빠져나오게 돼요. 여기서 주의사항 말씀드리겠습니다. 너무 세게 주입하지 마셨으면 좋겠어요. 코 맨 뒤쪽에는요, 귀와 연결되는 이관이라는 관 입구가 있고요. 너무 세게 이렇게 넣게 되면 그 관을 통해서 물이 들어갈 수도 있겠죠. 귀가 아프거나 심지어는 중이염 같은 것들이 발생될 수도 있어요.
원장님, 각 질환마다 코세척 방법의 차이가 있을까요?
네, 물론입니다. 먼저 코 수술 후 코세척인데요. 비염이나 축농증 수술 후에 코세척을 많이 권하게 돼요. 코 점막을 수술하게 되면 어쨌든 점막에 상처를 입히는 거잖아요. 그 상처가 치유되는 과정 중에서 코 점막은 딱지를 많이 형성하게 됩니다. 딱딱한 딱지가 떨어질 때 상처가 더욱더 크게 날 수도 있겠죠. 그 치유되는 시간이 훨씬 더 오래 걸리게 돼요. 수술 후 코세척은 코를 씻어낸다기보다는 코딱지를 푹 불린다는 생각으로 하시는 게 좋아요. 천천히 물에 접촉되는 시간을 늘려주시는 게 중요한 거예요. 그리고 축농증 중에서도 코의 맨 뒤쪽, 머리 맨 중간 접형동이라는 부위가 있거든요. 그 부위에 염증이 많고 수술을 하신 경우에는요, 고개를 숙여서 하시는 게 아니라 고개를 오히려 젖혀서 하는 방법이 그 부분을 세척하는 효과적인 방법이 될 수도 있어요. 물론 그렇게 하시면 목으로 좀 넘어가거나 그런 일이 많이 있을 수 있지만 그런 식으로 세척을 유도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비염 수술의 경우에는요, 주로 비강 앞쪽에 딱지가 생기기 때문에 굳이 반대 콧구멍으로 물이 많이 나올 필요가 없어요. 앞쪽에만 많이 접촉이 되면 되거든요. 그냥 앞쪽에 좀 넣고 이렇게 있다가 또 이렇게 비워내고 이런 걸 반복하셔도 되는 겁니다. 코세척 관련해서 또 한 가지 드리고 싶은 말씀은요, 겨울에 코딱지 많이 생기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근데 이럴 때 손가락으로 자꾸 파시게 되거나 면봉으로 이렇게 자꾸 닦아내시는 분들이 있으세요. 일단 코를 파게 되면요, 점막에 상처가 생길 수 있겠죠. 그렇게 되면 그 상처에서 딱지가 더 크게 생기게 돼요. 어떤 분들은 겨울 내내 딱지가 생기고 그걸 뜯어내면 또 코피가 나고 아프고 또 딱지가 지고 코가 막히고 이걸 반복하는 분들이 많이 있으세요. 그런 분들을 이렇게 세척을 유도를 해서 딱지를 부드럽게 불려주고 또 거기에 더해서 코 전용 연고 같은 것들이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좀 잘 도포를 해주면 훨씬 부드럽고 편하게 코딱지를 이제 적게 만들 수 있습니다. 코 세척이 좀 번거로운 부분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 기구도 준비를 해야 되고 물 온도도 맞춰야 되고 타야 되고 하고 나면 또 세척도 해야 되고 이러시기 때문에 굉장히 거추장스러우신 분 같은 경우에는 코 스프레이도 있습니다. 식염수 스프레이가 있거든요. 작동을 시키면 미스트처럼 이렇게 나오게 돼요. 그런 것들을 좀 이렇게 수시로 좀 잘 뿌려주시고 코 점막을 좀 이렇게 촉촉하게 만든 다음에 연고 사용을 하시면 겨울에 그런 코딱지라든지 아니면 코가 건조하신 분들한테 효과적인 치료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코세척에 대해 상세하게 짚어드렸습니다. 코세척은 굉장히 안전하면서도 생각보다 코 증상 개선에 효과적인 좋은 치료 방법이에요. 다만 그 방법을 제대로 알지 못하시면 치료 효과는 잘 못 누리시고 오히려 합병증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오늘 영상 잘 참고하셔서 코 건강에 도움이 되는 코세척 잘 활용해 보시면 좋겠네요. 코세척은 코 증상 개선에 도움이 되는 치료지만 만병통치약은 또 아닙니다. 비염이나 축농증의 근본 원인을 찾고 이를 적극적으로 해결하면서 함께 시행해야지 큰 효과를 보실 수가 있어요. 진료실에서 이렇게 짧은 시간이나마 제가 할애를 해서 코세척을 잘 알려드리면 환자분들이 굉장히 좋아하시거든요. 코로 숨 쉬는 게 굉장히 좋았다, 많은 말씀을 해주시고 계십니다. 이런 말씀이 제게 큰 기쁨으로 다가오는데요. 오늘 이 영상 참고하셔서 코세척 오늘부터 한번 시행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 서울아산 이비인후과는 대학병원급 전문 진료로 여러분의 코 증상 개선을 적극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고요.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지금까지 귀코목은 닥터찬찬 김호찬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만나요.